아, 전봇대가 진짜 고증스럽다, 진짜.
응. 태극기의 칸막이야.
멋있다, 진짜.
공산국가에서는 칸막이 없어.
음.
베- 베트남, 그러니까 아까 확 한번 트인데 나왔었거든.
우와, 진짜 끝이 없다. 어,
와, 진짜 끝내줬었어, 끝내줬어. 그러니까 그냥 바다 바, 바다 바라보는 것 같아. 저 끝이, 어?
어, 그지?
저 끝이 그냥 수평선 일자로 쫙 돼서 초원이 펼쳐져 있는데, 아, 대박이었어.
어, 와. 오, 저 오솔길 저거 진짜 <laughs> 그림이다, 그림.
야, 저, 저런 데 가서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데. 응.
와,
으, 대박.
산 구경하기가 진짜 힘들다, 여기는.
이 많은 평지 비옥한 땅이 있으니,
그러니까는, 그래서 우크라이나지.
아, 너무 농업이 발달할 수밖에 없지.
뭔가 좀 아쉬운 나라다, 그지?
어, 상당히 뭔가 좀,
아니, 진짜 뭐, 우리나라처럼 땅 파낸다고, 그지? 산 깎아낸다고 돈 쓸 필요도 없고. 그러니까 모든 조건이 굉장히 발전하기에 굉장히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나라인데,
음.
이런 것만 딱 봐도. 사람들만, 사람들만 연락이 친절해요. 착하고.
아, 진짜 착하고 순진해.
어. 형님 옆에서 자는 아줌마 빼고, 코 곤다고 지 박아버리고. <laughs> 한 시간마다 한 대씩 두드려 맞고.
그 지도를 한데, 지, 나도 한번 때릴 걸 그랬네. 응? 폴타바 봐. 폴타바에 뭐가 있어.
음, 그러니까.
이게, 이게, 키예프나 돼야. 키예프나 돼야.
Маску одевайте.
어.
Маску одевайте.
<clears throat> 키예프나 돼야.
이 진짜 그림이다.
그거지.
햇빛 지금 들어오는 거 봐봐, 구름 사이로. 아, 축구장도 있네.
그냥 뭐 있어?
있어.
아, 저 길을 어떻게 저렇게 닦아놨을까?
나무도 듬성듬성 있는 게 너무 그냥 진짜, 아니 너무 이쁘다 저게.
음.